왜 어떤 분은 자는 동안에도 통장에 돈이 쌓일까요? 그리고 왜 우리는 일하지 않으면 돈이 멈출까요? 오늘은 월세가 월급이 되는 순간을 여는 열쇠, 임대 부동산 투자를 이야기합니다. 집값은 오르내리지만 좋은 임차인과 견고한 구조를 갖춘 월세는 매달 흐릅니다. 전세 불안과 금리 변동 속에서 한국 현실에 맞춘 안전하고 단단한 방법으로 현금 흐름을 만드는 로드맵을 시작하겠습니다. 뉴스의 전세 사기, 보증금 미반환. 우리는 집은 오른다는 믿음에 갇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르지 않아도 되는 길이 있습니다. 매달 확정된 현금이 들어오는 길, 바로 월세 시스템입니다. 오늘 브랜든 터너의 원칙을 한국형으로 바꾸어 전세 리스크를 피하고 월세로 삶을 지탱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첫 한 채를 여는 체크리스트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이 말합니다. 돈이 있어야 부동산을 하지. 그러나 적정지역, 소형주택, 합리적 대출과 수리로 첫 월세는 생각보다 가깝습니다. 핵심은 완벽한 집이 아니라 예측 가능한 수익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은 소액으로 시작해 실패를 통제하고 점진적으로 확장하는 전략을 실제 숫자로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첫 월세 통장이 그 출발선입니다. 임대 부동산은 집이 아니라 현금 흐름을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한국에선 월세, 반전세, 전세가 있습니다. 전세는 보증금 리스크가 크므로 초보는 월세나 반전세가 안전합니다. 소유자는 임차인에게 공간과 서비스, 안정감을 제공하고 그 대가로 현금을 받습니다. 수익은 수입 지출 세금 자본 비용의 구조로 흐르며 이를 숫자로 설계하면 감정 대신 데이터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브랜든 터너는 말합니다. 직업은 당신의 시간을 쓰지만 임대 시스템은 당신의 시간을 돌려준다. 한국형으로 바꾸면 야근 후에도 월세가 자동이체로 들어오는 구조를 뜻합니다. 목표는 한 채로 끝이 아니라 관리 가능한 여러 채의 포트폴리오입니다. 감정적 선택이 아닌 체크리스트로 사고하며 작은 승리를 반복해 복리처럼 쌓아 올리는 태도를 갖추는 것이 시작입니다. 현금 흐름은 월세 수입에서 공실률, 관리비, 수선비, 재산세, 소득세, 대출 원리금을 뺀 나머지입니다. 여기에 예상치 못한 비용을 위해 매달 소액의 비상준비금을 포함하세요. 단기 등락보다 매달 남는 금액이 중요합니다. 목표는 세후 현금 흐름이 플러스이며 초보는 보수적으로 잡아 월 단위 기준을 세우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숫자가 불안함을 이깁니다. 시장마다 다르지만 초기 거르기 기준으로 연총 임대 수입 나누기 매매가의 단순 수익률이 5% 이상이면 검토할 만합니다. 다만 세금, 수선, 공실을 반영하면 체감 수익은 낮아지므로 상세 분석이 필수입니다. 전세 레버리지로 갭만 보는 접근은 위험합니다. 월세 중심으로 실제 남는 돈을 기준으로 후보를 추리면 시간과 실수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브랜든 터너는 인구, 일자리, 임대 수요를 보라고 말합니다. 한국에서는 지하철 접근성, 산업단지, 대학, 병원, 편의시설, 재개발, 교통 호재의 실현 가능성이 중요합니다. 살고 싶은 동네가 아니라 살 사람이 많은 동네를 찾으세요. 전세가율이 너무 높으면 월세 수요가 약할 수 있습니다.
역세권 소형, 직주 근접, 편의성 높은 구축이 초보에겐 안전한 출발선입니다. 임대 투자의 뼈대는 매수, 보유, 관리입니다. 브랜든 터너의 BRRRR, 즉 매수, 수리, 임대, 재융자, 반복은 자본 회전을 돕는 방법입니다. 한국에서는 과도한 수리와 고위험 대출을 피하고 소폭 개선으로 임대 가치만 높이는 실용 버전이 좋습니다. 핵심은 리모델링이 아니라 임대 가능한 상태를 빠르게 만들고 숫자가 맞으면 반복하는 속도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리, 공실, 세금은 반드시 옵니다. 매물당 최소 6개월치 원리금과 기본 비용에 해당하는 현금성 준비금을 두세요. 임대인은 위기 때 태도가 수익을 좌우합니다. 준비금은 불안을 기회로 바꾸는 보험과 같습니다. 통장 분리, 자동이체, 지출 상한 설정으로 흔들리지 않는 관리를 습관화하면 확장할수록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현장형 중개인, 대출 담당자, 법무사, 세무사, 소규모 공사업자, 입주 청소, 도배장인, 간단 수리를 돕는 매니저, 이들이 곧 당신의 속도입니다. 브랜든 터너처럼 사람으로 시스템을 만든다는 마음으로 거래 전 체크리스트와 연락망을 표준화하세요. 한번 신뢰가 쌓이면 다음 매수부터 리듬이 생기고 문제도 미리 발견됩니다. 브랜든 터너는 100개를 보면 10개가 후보, 3개를 제안, 1개를 산다고 말합니다. 한국도 비슷합니다. 초반엔 많이 보고 빨리 거르는 훈련이 답입니다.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을 폭넓게 스캔하며 숫자 기준으로 감정의 소음을 줄이세요. 평균보다 조금 더 좋은 수익, 조금 더 안전한 구조를 반복 획득하면 복리가 포트폴리오를 만듭니다. 포털 매물은 시작일 뿐입니다. 현장형 중개사의 미공개, 소유자 사정으로 급매된 단지 내 저층, 리모델링 직전의 구축, 대학, 산단 주변의 소형, 입주 청소, 경미하자 해결로 가치가 오르는 매물들이 기회입니다. 직방, 다방, 네이버를 보되 전화로 묻고 발로 확인이 답입니다. 발품이 숫자를 이깁니다. 기록하면서 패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외벽 균열과 누수 흔적, 창호 개폐, 수압, 배수, 곰팡이, 바닥 뒤틀림, 베란다 방수, 경계 소음, 햇빛, 통풍, 엘리베이터, 주차, 관리비 고지서 확인. 10분 루틴으로 큰 사고를 거릅니다. 작은 하자는 수리로 가치 상승, 구조적 문제는 즉시 패스. 사진, 영상으로 기록해 비교하면 감정 대신 데이터가 말하기 시작합니다. 루틴이 리스크를 낮춥니다. NOI는 연 임대 수입에서 운영비용, 수선, 관리, 보험, 지방세 등을 뺀 값입니다. 대출 원리금은 제외합니다. 공실률은 지역과 상품에 맞게 보수적으로 가정하세요. 예를 들어 연 임대 수입 900만 원, 운영비 250만 원이면 NOI는 650만 원입니다. 이 NOI가 대출 상환, 세금, 그리고 순현금 흐름의 재료가 됩니다. NOI가 체감 안전마진입니다. 단순 수익률은 연 임대 수입 나누기 매매가, 자본 수익률은 세후 현금 흐름 나누기 투입 자본입니다. 자본 수익률이 실제 체감 수익입니다. 예를 들어 1억 5천만 원 매물에 보증금 1천만, 월세 65만이면 연 수입 780만 원, 세금, 수선, 공실 반영 후 순현금이 300만 원, 투입 자본 4천만 원이면 자본 수익률은 7.5%입니다. 숫자가 말하게 하세요. 한국은 DSR 등 규제가 촘촘합니다. 실거주 대출, 임대사업자 대출, 담보대출의 한도, 금리를 비교하고 변동금리 리스크를 스트레스 테스트로 점검하세요. 대출이자를 보수적으로 가정해도 세후 현금 흐름이 플러스여야 합니다. 초보는 무리한 다중대출 대신 한 채씩 확실히 쌓는 전략이 안전합니다. 레버리지는 속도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도구입니다. 월세는 종합소득세 대상입니다. 필요경비로 공용전기, 수선, 보험, 관리 소요비, 감가상각 건물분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간편 장부라도 기록을 남기고 임대사업자 등록 여부, 주택수에 따른 과세, 지방세를 세무사와 사전 설계하세요. 목표는 탈세가 아니라 합법적 최적화입니다. 처음부터 증빙이 곧 최고 수익률의 비밀입니다. 계약서 특약, 확정일자, 전입신고, 보증금 보호의 우선순위는 기본입니다. 임대인은 임차인의 권리를 존중할수록 분쟁 비용이 줄어듭니다. 전월세 신고제 기한 준수, 보증보험 권유, 관리비 항목 명확화로 신뢰를 선점하세요. 법을 지키는 임대가 결국 가장 수익적입니다. 계약은 시작이자 서로의 안전망입니다. 화재, 배상 책임 보험은 필수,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월세, 반전세라도 임차인 보증보험 가입을 권하고 건물주 배상 책임 범위를 확인하세요. 보험료는 비용이 아니라 예상치 못한 파산을 막는 장치입니다. 작은 돈으로 큰 사고를 잠그는 기술, 그것이 보험의 본질입니다. 직장인 1에서 2인 가구, 대학원생, 병원, 산단 근로자, 신혼부부, 반려동물 양육가구 등 페르소나를 그리세요. 그들의 출퇴근 동선, 예산, 선호 옵션, 엘리베이터, 세탁기, 빌트인을 반영하면 공실이 줄어듭니다. 우리는 집을 파는 것이 아니라 편리한 생활을 팝니다. 고객이 누구인지가 곧 리모델링과 홍보의 방향입니다. 첫 줄에 핵심 혜택을 쓰세요. 역 3분, 채광 남동, 올수리, 관리비 저렴, 반려동물 협의처럼 페르소나가 원하는 말을 앞에 둡니다. 사진은 밝은 낮에 광각 과장 없이, 결함도 솔직히, 지도, 통학, 근무 동선을 구체적으로 적고 입주 가능일, 계약 절차를 명확히 안내하세요. 신뢰가 빠르게 계약으로 바뀝니다. 소득, 재직증빙, 신용조회 동의, 보증보험 가능 여부, 과거 체납 기록, 보증인 대안, 반려동물, 흡연 여부 등 기준을 공정하게 안내하세요. 사람을 거절하는 게 아니라 리스크를 관리하는 일입니다.
기준이 명확하면 오해가 줄고 좋은 임차인이 더 오래 머뭅니다. 절차는 친절하게, 기준은 단단하게가 원칙입니다. 세입자, 임대인 정보, 임대료, 보증금, 지급일, 관리비 항목, 수리 책임 범위, 반려동물, 흡연 규정, 중도해지, 원상복구, 위반 시 조치 등을 특약으로 명확히 하세요. 분쟁은 애매함에서 시작됩니다. 표준 계약서에 우리 집의 규칙을 얹으면 추후 비용과 감정 소모가 크게 줄어듭니다. 친절한 설명이 신뢰를 만듭니다. 입주 전 후 상태를 사진, 영상으로 남기고 미세하자도 체크리스트로 공유하세요. 열쇠 인수, 계량기 수치, 가전 시리얼, 경미하자, 처리 기한을 문서화하면 갈등이 줄어듭니다. 우리는 사람을 이기는 게 아니라 문제를 미리 해결하는 사람입니다. 기록은 모두를 위한 안전망입니다. 지정일 자동이체, 이체 알림, 연체 시 친절한 1차 안내, 2차 서면 통보, 3차 조치, 감정 대신 프로세스입니다. 입금 계좌는 임대 전용으로 분리하고 계절별 변동비를 고려해 여유분을 남겨두세요. 자동화는 내가 없는 날에도 시스템이 일하게 합니다. 부드럽게 그러나 흔들림 없이 운영합니다. 접수, 분류, 조치, 생명, 안전 이슈는 즉시, 누수, 전기, 가스는 23시간 내, 미관 이슈는 7일 내 처리합니다. 긴급 연락망과 표준 견적표를 준비하세요. 빠르게 듣고 정확히 설명하고 약속대로 해결이 신뢰를 만들고 공실을 줄입니다. 수리는 비용이 아니라 임대료의 일부입니다. 실리콘 코킹 점검, 배수트랩 청소, 누수 탐지, 창틀 곰팡이 방지, 소화기, 감지기 교체 주기, 작은 예방이 큰 비용을 막습니다. 정기 안내로 임차인이 함께 관리하도록 참여를 유도하세요. 소모품 바꿈은 비용이 아니라 분쟁 예방 보험입니다. 일정이 반복되면 집도 마음도 오래갑니다. 퇴거 통보, 즉시 촬영, 청소, 경미 수리, 30일 내 다음 계약을 목표로 역산하세요. 먼저 가격이 아니라 상품을 개선합니다. 조명, 페인트, 청결, 향기, 사진이 임대료를 만듭니다. 일정이 빠를수록 협상력이 생깁니다. 준비된 집은 오래 비지 않습니다. 인상은 법적 한도와 시장 상황, 임차인의 사정을 함께 고려합니다. 사전 안내, 근거 제시 관리비, 세금, 시세, 대체 옵션 제한 부분 인상, 기간 연장을 통해 함께 가는 협상을 만드세요. 좋은 임차인이 오래 머무는 것이 최적의 수익입니다. 숫자보다 관계가 먼저일 때 수익은 따라옵니다. 연체, 파손, 소음, 약속 불이행, 모든 분쟁엔 기록, 증빙, 기한, 대안이 필요합니다. 전화 뒤엔 문자, 구두 뒤엔 서면, 감정 뒤엔 데이터. 목표는 이기는 것이 아니라 조기에 비용을 멈추는 겁니다. 필요하면 중재, 법률 자문을 빠르게 받으세요. 문제를 작을 때 다루는 사람이 이깁니다. 밤 11시, 임차인에게서 천장에 물이 떨어져요. 연락이 옵니다. 당황보다 먼저 매뉴얼, 1수도 밸브 확인 2 위층 연락 3 긴급 누수업체 호출 4 피해 범위 촬영 5 임시 조치 후 원인 수리 및 보험 접수. 다음 날 진심 어린 사과와 진행 상황 공유.
위기는 신뢰를 만드는 기회가 됩니다. 저렴하다고 덜컥 산 빌라, 관리 부실과 소음, 엘리베이터 잦은 고장으로 공실이 길어졌습니다. 싸게 산 것이 아니라 비싼 문제를 산 셈입니다. 교훈은 명확합니다. 매매가는 변수, 임대 수요와 관리 상태가 본질, 숫자와 현장이 함께 좋지 않으면 아무리 싸도 사지 않는 것이 수익입니다. 매수가 1억 8천만 원, 보증금 1천만, 월세 70만, 연수입 840만, 운영비, 공실 280만 가정, NOI 560만, 대출 이자, 원금 420만 반영 시 세전 현금흐름 140만, 연 자본 수익률 6에서 8% 목표에 부합. 핵심은 주변 직장, 역세권, 관리비. 최소 수리로 입주 경쟁력을 확보해 계약까지 21일 소요. 매매가 2억, 전세 1억 8천만의 갭. 시세 하락과 임차인 퇴거로 반환 압박이 왔습니다. 해결은 대출 전환, 부분 월세 전환, 유예 협의, 보증 가입. 높은 전세가율이 안전이 아니라 현금 흐름 없는 레버리지가 위험이란 사실을 배웠습니다. 다시는 현금 흐름 없이 매수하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전세 부담을 월세로 나눠 반전세로 전환했습니다. 보증금 2천만, 월세 45만으로 구조 변경, 공실을 2주 내 해소, 관리비 포함 항목을 투명히 안내해 체감 임대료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이 아니라 회복력입니다. 구조를 바꾸면 길이 열립니다. 1. 조명 전구색 통일, 2. 페인트 밝은 무광 화이트, 3. 수납 선반, 행거 추가, 4. 청소 전문 스팀, 실리콘 보수. 작은 비용으로 사진 경쟁력을 올립니다. 임차인은 여기서 사는 나를 상상합니다. 사진 한 장이 임대료를 바꿉니다. 과한 올수리는 회수가 어렵습니다. 동급 대비 임대료 5에서 10만 상승이 가능한 최소 공정에 집중하세요. 물, 전기, 방수, 단열 등 보이지 않는 필수는 확실히, 디자인은 군더더기 없이, 임대용 리모델링의 목표는 빨리, 예쁘게가 아니라 안전하게, 오래입니다. 제안가는 근거와 함께 최근 실거래, 수리 범위, 임대 시세, 대출 조건을 표로 제시하고 말은 짧게, 침묵은 길게, 감정이 아닌 데이터로 존중을 보이면 상대도 합리적으로 움직입니다. 원하는 가격이 아니라 맞는 가격에 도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체크리스트, 연락망, 예산표, 임대료, 공실, 수리 데이터. 파일을 복사해 다음 매물에 붙여넣는 순간 확장이 시작됩니다. 사람과 시스템이 바쁠 때도 흔들리지 않도록 월, 분기 루틴을 달력에 고정하세요. 확장은 용기가 아니라 준비의 다른 이름입니다. 출근 전 15분 문의 답변, 예약, 점심 10분 서류 확인, 송금, 퇴근 후 20분 점검, 업체 조율, 주말 1에서 2시간 현장, 촬영, 수리, 자투리 시간을 루틴으로 고정하면 무리가 없습니다. 임대는 풀타임이 아니라 프로세스입니다. 비상자금 6개월, 신용점수 관리, 소득 대비 저축률 상향, 보험 정비. 개인 재무가 약하면 부동산은 흔들립니다. 먼저 토대를 다지면 좋은 기회가 와도 두렵지 않습니다. 임대는 투자이자 재무 습관의 확장입니다. 현재 금리에서 플러스 1에서 2%포인트 상승을 가정해도 세후 현금 흐름이 플러스인지 점검하세요. 필요하면 상환기간 조정, 일부 고정금리 전환, 추가 준비금으로 완충을 만듭니다. 악천후를 가정한 항해가 안전을 보장합니다. 세금, 대출, 임대 규정은 변합니다. 한 전략에 올인하지 말고 월세, 반전세, 상품 유형을 분산하세요. 임대사업자 제도 변화도 수시 점검. 원칙은 같습니다. 현금 흐름, 준비금, 합법, 관계. 방향을 바꿔도 원칙은 같습니다. 임대료, 공실일수, 수리비용, 문의 전환율, 재계약률을 월별로 기록하세요. 3개월만 쌓아도 어디를 손봐야 할지 보입니다. 숫자는 벌점을 주는 게 아니라 방향을 보여줍니다. 데이터가 습관이 되면 감정은 조용해집니다. 목표 수익률 미달, 구조적 리스크 발견, 더 좋은 기회 등장 시 매도를 고려하세요. 반대로 안정적 임차인과 꾸준한 상승 여지가 있다면 보유가 답입니다. 출구는 실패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처음부터 가정하면 선택은 쉬워집니다. 한 채가 둘, 둘이 셋이 되는 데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한번 궤도에 오르면 월세는 조용히 삶을 지탱합니다. 직업에서 시스템으로, 월급에서 월세로, 불안에서 데이터로, 시간이 내 편이 되는 구조. 그것이 임대의 힘입니다. 1일 목표 지역 2곳 선정 2일, 포털 50매물, 스크린 3일 현장 10곳 방문, 4일 중개 3명 네트워킹, 5일 수익 분석 5건 6일 대출, 세무상담 7일 1건 제안서 작성. 작게 시작해도 움직이면 달라집니다. 실행이 격차를 만듭니다. 1. 현금흐름 플러스 2. 준비금 6개월 3합법, 투명, 기록 4. 좋은 임차인과 오래. 이 네 가지를 지키면 시장의 소음이 줄어듭니다. 브랜든 터너의 원칙은 한국에서도 통합니다. 원칙이 방향이고 방향이 결과를 만듭니다. 월세가 월급이 되는 순간 시간은 조금 더 당신의 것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 중 하나라도 바로 실행해 보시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실전편을 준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작은 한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